내 부모님에 대해서 네가 감히 그렇게 얘기를 해? 우리 부모님이 돈이 없다는 거야?
그치.
진짜 이걸 따진다니까요? 안 할 것 같잖아요. 안녕하세요, 열매 언니입니다.
준자씨입니다.
오늘 밖에서 촬영하게 됐어요. 어때요? <laughs> 지금 날씨 좀 맑아지고 있는 것 같아. 좀 엄청 우중충했는데 오늘은 저희가 결혼을 하면서 되게 많은 주변의 사람들도 그 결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고 저희도 하는 그 과정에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니까 아까보다 훨씬 낫네.
이게 반반 따지다가 반으로 갈라진다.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반반씩 한다는 게 언뜻 보면은 다들 처음에는 긍정적인 느낌? 좋은 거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저도 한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사실 현실에서는 성공적으로 반반 결혼을 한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
그치. 만남을 시작할 때, 우리 반반이다. 만나면 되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만남을 이어가다가 이제 그런 시기가 딱 오는 건데, 그때 이제 딱 동일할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
그니까. 그치.
좋은 의미로 시작했더라도 그 기간이 길어지면 그것 때문에 싸우는 일이 자주 발생하는 것 같아.
맞아. 싸우기만 더 싸워. 응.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은 약간 그런 자연스러운 만남보다 오히려 결정사 같은 데를 가야 딱 자기가 자기 니즈에 맞게 딱 맞추는 사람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그럴 거면. 그러니까 이게 돈이 또 많이 들잖아, 결혼이라는 게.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 돈이 많이 드니까 반반, 우리 반반 할 거다 하고 딱 이렇게 선언을 하고 시작하는 거지. 재정적 부담을 던다는 장점이 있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감정 상할 일이 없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결혼 준비를 하면서 다툴 일이 별로 없겠지. 사실 이렇게 주변에 보면 이것 때문에 오히려 사이가 나빠지거나, 그래서 뭐 파혼을 하시는 경우도 많고, 뭐 결혼을 한다고 해도 이미 초장에 감정이 상해버려. 이게 인터넷에 있는 말이랑 현실은 되게 다르게 굴러가요. 아까 오빠가 말했던 것처럼 이게 애초에 그냥 우연히 만났잖아. 우리 만났는데 뭐 소개팅을 했다고 해도 뭐 모든 거를 다 알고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음,
근데 우연히 내가 이 사람이랑 운 좋게 진짜 뭐 내가 5천, 오빠가 뭐 4,500 이렇게 가지고 있다 쳐. 그래 뭐 거기까진 괜찮아. 근데 결혼은 둘만 하는 게 아니잖아. 부모님도 있잖아. 만약에 우리 부모님은 뭐 1억을 지원해 주셨어? 근데 오빠 부모님은 5천을 지원해 주실 수도 있는 거고 아예 안 해주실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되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제 또 우리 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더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이제 더 감정 상할 일도 많고.
그리고 내 부모님에 대해서 네가 감히 그렇게 얘기를 해? 우리 부모님이 돈이 없다는 거야?
그치, 그치.
진짜 그러다가 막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이건 진짜 큰일이야.
그치.
부모님 건드리면 선 넘어요.
<laughs>
근데 반반을 진짜 따져서 심각하게 싸우시는 분들은 진짜 그런 것까지 다 따지시더라고요.
그치. 그런 돈에 대한 걸 넘어서 이제 뭐 가사라든지 육아 그런 것까지 이제 포함해가지고 이제 반반을 따지게 되면은 그건 어떻게 또 수치로 딱 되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또 너가 생각하는 값어치랑 내가 생각하는 값어치가 다른 건데.
예를 들어서 그럼 월급은 또 어떻게 할 거냐고, 소득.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오빠는 600을 벌어. 그리고 나는 300을 벌어. 그러면 오빠가 갑이야? 아니잖아. 그렇게 갑을 관계를 형성하고 시작을 할 거예요. 반반 하시는 분들은 아마 생활비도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할 거야. 한 달에 그 생활비 통장에다가 뭐 100만 원씩 떼서 각자 넣자. 그러면은 600 버는 사람은 600 중에서 100만 원만 생활비 통장에 넣으면 되는 거고, 300 버는 사람은 300 중에서 100 넣고 나면 이제 200 남잖아. 그리고 뭐 각자 뭐 100씩 저축하기로 했다 치고 그러면은 사실상 이쪽은 엄청 풍요로워, 삶이. 결혼 생활이 엄청 풍요롭고 이쪽은 되게 빈곤해져.
그치?
이게 맞냐 이거야. 그거는 진짜 파국. 응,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결혼을 했을 때 어쨌든 소득이 높고 또 자산을 많이 가져온 사람이 그런 관계에 있어서 갑의 위치에 있으려고 하는 좀 약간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
응, 응. 자기도 모르게.
그리고 또 반대편으로는 또 자기가 덜 가져왔어.
음,
그러면은 막 그런 자격지심 때문에 오히려 더 작은 강아지가 막 더 크게 짖듯이 <laughs> 논쟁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
아, 맞아. 이게, 하, 잘 살라고 한 건데, 그렇게 돼버리면 안 되거든.
그치. 그래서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싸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결혼하면서 돈 진짜 많이 들어가. 데이트할 때랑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데이트할 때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반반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큰 오산입니다.
음, 음,
뭐 가정 가구들도 있고, 뭐 집 문제, 뭐 신혼여행, 뭐 결혼식 비용들 그런 것들 있잖아.
음,
아니면 자잘하게도 엄청 많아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자잘한 것까지 들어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진짜 밥 먹는 것까지 다 따져요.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이랑도 밥을 먹잖아요. 이제 결혼을 하면 그 식사 대접할 때 뭐 그런 돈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오빠네 부모님은 밥을 사. 근데 우리 부모님을 만났을 때는 우리 부모님은 밥을 안 샀어. 그러면은 그 돈은 어떻게 할 것인가? 진짜 이걸 따진다니까요. 안 할 것 같잖아요. 진짜 따져요. 둘이 하나야. 이제부터 뭐 내가 5천을 가져왔고 오빠가 2억을 갖고 왔건 상관없어요. 이제 더 이상 거기서부터 결혼하기로 했잖아. 내가 5천을 가져온 게 뭔 소용이야. 이제부터 남들 눈에 우리는 그냥 부부일 뿐이잖아.
음,
결국에는 5천, 2억 해가지고 뭐 2억 5천을 자산을 가진 부부가 되는 것뿐이야. 남들 눈에는.
음,
본인들도 그렇게 가야 되는 것 같아. 먼 미래를 봐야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이 사람이 들고 온 뭐 비용이나 그런 것들, 뭐 둘이 처한 상황이 되게 다를 수 있잖아요. 뭐 부모님의 경제력도 다를 거고, 지금 당장은 각자의 조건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어차피 멀리 내다보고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응.
음. 어쨌든 그래서 결혼이라는 관계를 갖는데 그런 뭔가 소득이나 자산의 격차가 너무 크면 큰 쪽에서는 특히 그런 마음을 갖기는 좀 힘들 것 같아. 그래서 그치.
너무 크면 그렇지.
그래서 애초에 만남 자체도 이렇게 그러니까 차이가 있어도 뭐 너무 큰 차이가 나지 않는 선에서 만남을 시작하는 <laughs> 거부터가 이제 중요한 것 같고, 막 너무 큰 차이가 아니다 싶으면은 이제 감수하고 너무 그렇게 작은 것까지 따지지 말고 뭐, 아, 나 손해봤다 약간 이런 마음을 갖는 게 아니라 진짜 근데 자기가 그런 거에 되게 민감해.
그래서 차이 나는 결혼을 하지 말라고 하잖아. 적당해야지. 음, 음, 그치. 음, 결정사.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진짜 결정사에 가야 되고 금액이 많든 적든 어쨌든 합해지는 거잖아.
그래. 그치.
그런 거에 또 의미를 두면서 막,
맞아. 합치는 거야, 둘이, 결혼은.
우리만 하더라도 한 명치의 돈으로는 제대로 된 투자를 할 수 있는 양이 그렇게 좀 많지 않았지만 둘이 합쳐졌기 때문에 그런 기회가 되게 많아졌잖아.
많지 않지. 맞아, 맞아. 되게 좋아요.
약간 그런 것처럼 또 어쨌든 그런 <laughs> 사랑이라는 그 관계로 시작한 거잖아.
음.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그 나이대에 모아야 되는 그래도 기본 금액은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거는 맞춰왔으면은 하는 건 있어요.
그치. 그리고 또 이제 결혼이라는 게 그냥 결혼을 처음 할 당시에는 한 번의 기회를 사용한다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음,
내 생에 뭐 결혼을 뭐 여러 번 할 거야 약간 그렇게 시작하는 사람은 거의 없으니까 밑지는 선택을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이제 있어서 그럴 것 같아.
음, 맞아. 우리 둘이 비록 따로인 상태에서 시작을 했지만 결혼해서 하나가 되는 거라는데 되게 큰 의의가 있는 거라서 뭐 조금 부족하더라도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의 부족한 부분까지 감싸줄 수 있고 이해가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